오늘 엄청 추운 날인데 지금 압구정 로데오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춥진 않아요. 생각보다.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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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추. 오늘 여기 왔어요. 스타 케이크. 이런 식으로. Knock knock. Wow. 예쁘다. 멀리서 보면 그냥 별인데 이게 닭이에요, 다. So 지금 이거 전시 봤거든요. 지금 배가 고파요. 아예. 치킨 가볼게요. 치킨. 이거 완전 맛있어. 아, 리바이스 가볼게요. 크림 가볼게요. 오늘은 그렇게 줄이 길진 않네. 갑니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대박. 그냥 프림은 세일 중이긴 했는데 스투시는 줄이 아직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헐, 어, 귀여운데? 와, 대박. <laughs> 대박이야. 모자가 괜찮은데? 어때요? 이런 건 좀 귀여운 것 같기도. 완전 신기하죠? <laughs> 그런 것 같아, 얘가. 여러분, 여러분. 저 언니 이거 베이프도 보고 있습니다. 베이프. 완전 많다. 패딩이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엽다. 대박. 너 진짜 넓어. 대박. 야, 완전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지? 음, 진짜 넓어. 헐, 완전 귀여워. 키마게. 대박. 블링 블링. 이런 것도 있네. 베이비. 와. 와. 완전 귀엽다. 헐랭. 완전. 또 가끔 자주 오는 팔팔 스케이트라는 편집샵이거든요. 이런데. 핸즈 머그 귀엽다. 얼마지? 잠깐 들를게요. 가시나 관광 호텔. 여기가 엄청 넓어요, 여기. 세일하네. 이렇게 안 되나? 약간 옛날 모델밖에 없는 것 같은데. 윙스탑 다시 와서 다시 먹으러 왔어요. 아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맛있다. 맛있다. 응. 마지막 남은 거 하나 샀어요. 하하하. 신메뉴도 먹어볼게요. 어우, 달다. 여기 가로수길에 카페 새로 생겨서 먹었어요.
맛있는데 생각보다. 이게 더
아, 좋아. Red Wing Shoes. 이분이 신고 싶은 신발 때문에 여기 왔어요.
하고 그냥 이거는요, 밑창이 이렇게 돼 있고요. 평평하게 생겨요.
이런 선글라스 쓰면은 완전 안 추운 거 아시죠? 완전 추울 때 필수.
물 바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음.
또 동네 친구예요. 그 초등학교를 일 년 같이 다.
맛있는 냄새 나. 길어. 쌀국수 먹으러 갈게요.
저는 좀 보다가 배고파갖고.
쌀국수. 쌀국수집이 줄이 길어서 여기 와볼게요. 지금 볶음밥이 나왔는데 다 먹어버릴 것 같아서 참고 있어요. 몽콩 한상 먹어보겠습니다. 샤롱바오고 이거는 완탕면, 그리고 이거는 게살볶음밥. 어우, 또 먹는 와플. 집에 왔고요. 추워서 카페 가려고 했는데 그냥 근데 저는 와플 다 치유가 됐거든요. 남자친구가 아직 와플 중독을 이게 진짜 여기 지점이 미쳤어. 진짜 맛있어. 진짜 대박이다. 진짜 미쳤어. 음, 여기 지점이 진짜 많이 넣었어요. 뭐 추가한 거 아니고 크림이 하나도 안 느끼하고 너무 맛있어요. 다시 중독될까 봐 완전 좀 무섭거든요.